안녕하세요, 제코입니다. 페이트 그랜드 오더 재밌게 잘 하고 계신가요? 오늘 드디어 이천이십삼 년 수영복 이벤트가 열렸는데요. 이거 점검 때문에 상당히 애매한 상황이 조금 있었습니다. 어쨌든간 열한 시쯤에 이제 열렸는데 가챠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일단 아르토리아 캐스터 버서커, 뭐 캐스터인데 버서커인데 어쨌든 대인 아츠 버서커이고요. 클로에랑 수영복 스즈카 같은 경우에는 아직 제대로 찾아보진 않았습니다. 아무튼 일단 수케밥이 뭐 특공이 삼 중 세 개가 있긴 한데 그렇게 사실 제가 보기에는 썩 좋아 보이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대인이니까 목표는 보이, 뭐 잘 나오면 삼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삼십 돌 십일 연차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제 사성 서버들도 한 보 삼 정도는 좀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그래야 업핸드도 뚫고 막 하니까 아무튼 기대가 되는 첫 가챠입니다. 삼십 돌. 네, 스킵하고요. 로빈이네요. 예장. 예장. 아, 좋습니다. 트랄록 예장. 아, 두 개. 이러면 좀 그렇네요. 육십 돌 이십이 연차입니다. 트랄록 예장도 상당히 잘 나온 것 같아서 정말 좋습니다. 되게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죠? 예, 스킵하겠습니다. 예장. 이거는 스토리 가챠를 돌린 것 같네요. 아닌데. 네. 그 다음에 구십 돌 삼십삼 연차입니다. 어쨌든 수케밥이 도구에 특공이 막 이렇게 저렇게 막 달려 있으니까 뭐 혼돈, 특공 상태, 신성, 특공 상태, 그리고 인류의 위협 특공 공격 이렇게 돼 있는데 상당히 특공 공격이 좀 아쉬운 느낌이 있습니다. 아, 예장. 아, 좋지 않네요. 삼성예장도 이제 처음 나오고 백이십 돌 사십사 연차입니다. 그래서 수케밥이 저는 연출을 봤을 때 방송에서 나온 당연히 대군일 줄 알았는데 대인이어가지고 조금 실망했고 특공에서 또 조금 실망했습니다. 이제 들리는 바에 의하면 칠십 차지가 있다고 해서 조금 기대가 되는데 또 버프가 그렇게 또 좋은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버프들이. 그래가지고 아, 네, 예장 상태가 좀 안 좋네요. 오십오 연차 백오십 돌입니다. 그래가지고 수케밥도 대군이고 만약에 버서커라고 확정이 났을 때 아츠나 퀵, 버스터 뭐가 됐든 간에 대군에다가 세패면은 한 보호 정도를 또 찍어야 되나 해서 조금 걱정을 했는데 좀 걱정이 줄긴 했습니다. 대인이라서. 아, <laughs> 진짜.
백팔십 돌 육십육 연차입니다. 아, 로딩 좀 기네요. 별로 의미는 없다고 생각하지만 뭐 그래도 조금 설레긴 합니다. 아, 예장 좋습니다. 똑같은 건가요? 아, 아니고요. 오성 예장 처음으로 나왔는데 되게 귀엽네요. 예장, 예장, 아, 두 개. 예장, 아니 뭐 오성 예장 엄청 나왔네요. 여기서 오성 예장 세 개. 이백십 돌 칠십칠 연차입니다. 사성 서번트 코팩이도 안 보이고요. 스킵했습니다. 예장, 예장, 서번트. 자, 여기서 이제 첫 번째 금태 서번트인데 과연 버서커 현재 칠십칠 연차. 아, 진짜 좀 화가 나네요. 이백사십 돌 팔십팔 연차입니다. 박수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낚였네요. 예장 이백칠십 돌 구십구 연입니다. 서번트 분명 사성 서번트 이게 픽돌 잘 안 당하게 올려놨다고 했는데 제가 이거를 많이 돌려본 결과 아 진짜 그건 좀 구라같고 삼백 돌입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한번 끊었다가 가겠습니다. 삼백 돌 예장 스킵했습니다. 예장, 예장. 네, 일단은 한번 끊고 영상 이어가 보겠습니다. 후반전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까 전반전에 삼백 돌 질렀는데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삼백삼십 돌입니다. 과연 수케밥 얼마나 빨리 나와줄지. 어, 서번트 렉 좀 있었죠? 과연. 그리고 지금 클로에, 스즈카 전부 다 안 나와가지고 상당히 조금 억울한 상황인데 금태 돌아줬습니다. 과연 클래스는 어벤져, 클로에. 네, 드디어 사성 하나 나왔네요. 삼백삼십 돌에 드디어 클로에 하나 나왔습니다. 여기서 또 탄력 받아서 좀만 더 나와주면 좋겠네요. 예장 스킵하고요. 네, 끝났네요.
アベンジャークロエ参上。ちなみに編集者と書いて指がアベンジャーね。さーて、スケジュールに遅れが出ている悪い作家様はどこかしら？
네, 상당히 귀엽네요. 코인을 오십 개 주니까 고 삼은 찍어야지 appendix를 바로 뚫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퀵이고요. 일단 대인 퀵이네요. Append는 캐스터 적성. 큰 의미가 있을까 싶기는 합니다. 자, 그러면 네, 삼백삼십 돌이었네요. 삼백육십 돌 가보겠습니다. 현재 클로에 하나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서번트고요. 아직 스킵을 안 해서 은퇴일 수도 있습니다. 세이버 스킵하겠습니다. 예장 서번트. 어, 좋네요. 후반전. 현재 삼백육십 돌. 어벤져. 한번 나오기 시작하니까 탄력 받았네요. 클로에 보이고요. 어, 하나 더죠 이건? 이 정도 렉이면은 거의 스무스하게 갔으니까 아마 똑같은 거. 네, 역시 보삼 좋습니다. 이제 append까지는 뚫을 수 있고 이제 스즈카가 빨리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삼백구십 돌입니다. 현재 클로에 보삼 스타트 좋고요. 후반전 예장 스킵했습니다. 예장 서번트. 아, 정말 좋네요. 후반 앞 삼백 돌이랑은 완전히 다른 느낌이네요. 랜서. 네, 픽돌. 예장. 네, 픽돌. 사백이십 돌입니다. 스즈카랑 수케밥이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일단 서번트. 그래도 수케밥 같은 경우는 저번에 라스푸틴 덕분에 무기명 연기로 하나 가져올 수 있긴 합니다. 스킵했습니다. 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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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장만 나왔고요. 사백오십 돌입니다. 계속 가보겠습니다. 예장 같죠? 어, 서번트네요. 세이버 스킵하고요. 현재 사백오십 돌, 클로에만 보삼. 서번트. 어, 뭐죠? 네. 신규 서번트면 좋겠네요. 렉이 좀 컸으니까. 현재 사백오십 돌. 룰러. 아, 사성 픽돌 진짜 이거 확률 올렸다 했는데 안 되게 아닌 것 같습니다. 사백팔십 돌입니다. 스킵하고요. 서번트. 과연 어벤져. 클로에 보사. 클로에만 나오네요. 큰일 났습니다.
오백십 돌 스킵하고요. 예장, 예장, 서번트 현재 오백십 돌 클로에 보사입니다. 아, <laughs> 오백십 돌 클로에 보오. 이제 클로에는 그만 나와야 됩니다. 오백사십 돌이죠. 서번트 아직 스킵을 안 했습니다. 스킵하고요. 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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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백칠십 돌 클로에만 보오고요. 스킵하고요. 예장, 예장, 네, 육백 돌. 현재 노 오성 클로에만 보오입니다. 스즈카도 안 나오네요. 스킵하고요. 예장. 네, 일단은 이렇게 육백 돌까지 나왔는데 지금 픽업 일정에서 저번에 봤을 때 사성 서번트가 동시 픽업밖에 없었던 것 같은데 어, 가챠 일정이 따로 없는 것 보니까 아마도 계속 동시 픽업인 것 같습니다. 이러면은 계속 이 상태로 가야 된다는 건데 조금만 더 해보겠습니다. 육백 돌까지 왔고요. 육백삼십 돌입니다. 스즈카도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스킵하고요. 아이고, 서번트인데 눌러버렸는데 클로에네요. 아, 클로에. 예전에 수영복 어벤져 하면은 또 수영복 에리세가 있어가지고 상당히 안 좋았던 추억이 있는데 이번에도 똑같네요. 현재 육백육십 돌 스킵하고요. 예장, 예장, 네, 육백구십 돌 안 나오네요. 스킵하고요. 예장, 예장, 칠백이십 돌.
스킵하고요. 아, 칠백오십 돌. 이 차 픽업도 있어서 여기서 좀 빨리 잘 끝내줘야 되는데 상당히 짜증나게 나오네요. 현재 칠백오십 돌 클로에만 여섯 개. 네, 스킵하고요. 예장. 오, 서번트. 현재 칠백오십 돌. 클로에 보 육입니다. 아처. 에미야. 칠백팔십 돌입니다. 이러다 천장 느낌인데요, 약간. 스킵하고요. 예장. 네, 느낌 확실합니다. 팔백십 돌입니다. 아, 스즈카가 안 나오는 것도 좀 큰데요. 스킵하고요. 예장. 서번, 오, 무지개. 아, 드디어. 현재 팔백십 돌. 버서커. 아니겠죠, 설마? 아, 데이나츠 버서커니까 이거 수케밥 아닌가요? 아, 팔백사십 돌입니다. 그래도 뭐 갈라테아 보이네요, 이제. 그지 같은 게임. 오, 무지개! <laughs> 현재 팔백사십 돌. 버서커. 설마 아니겠죠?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팔백사십 돌에 보일. 아, 솔직히 좀 더 줘라. 스즈카라도 줘라. 그딴 거 없고요.
こんにちは。難事件発生と聞いてやってきました。アルトリアキャスターです。そして当然、夏なので水着です。詳しい事情は知りませんが、ドーンと私に任せて任せて。え？クラスは何かって？それは、 <laughs> 何でしょうね。
네, 팔백사십 돌 드디어 명함 나왔습니다. 팔백칠십 돌. 현재 근데 스즈카가 없네요. 서번트. 스킵하고요. 예장. 아, 진짜 그지 같은 게임. 진짜로. 구백 돌입니다. 구백 돌의 명함?
토네리코 때에 비하면 정말 쓰레기 같은 가챠네요 이거. 스킵하고요. 예장, 예장, 서번트. 현재 구백 돌. 아, 진짜 클로에 고칠이 되었습니다. 구백삼십 돌 가겠습니다. 예장, 어, 서번트인 것 같아요. 네, 서번트 현재 구백삼십 돌. 아, 자, 클로에 진짜로 좀 버그가 있는 것 같네요 게임에. 구백육십 돌. 스즈카가 단 하나도 안 나오는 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요. 스킵하고요. 예장, 서번트. 현재 클로에 보팔, 케밥 보일, 스즈카는 하나도 없습니다. 아, <laughs> 클로에, 클로에 실화냐? 구백구십 돌입니다. 일단 여기서 한번 끊어야 될 것 같네요. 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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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장. 네, 일단은 여기서 한번 끊고 스즈카는 나중에 케밥 보이랑 같이 나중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간이 좀 있으니까 좀 천천히 해도 될 것 같네요. 그러면은 이번 수케밥 가챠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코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저처럼 클로에만 나오지 마시고 스즈카랑 잘 잘 섞어가지고 케밥도 좀 잘 뽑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